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얼마 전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summer sale이 있었죠. 그리고 그때 제가 트윙거와 Everycom과 글로벌 프로젝터 스토어의 프로젝터를 좀 더 싸게 사는 방법에 관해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실제로 구매를 하시고 혜택을 보셨어요. 예, 그래서 잘 샀다, 만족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그런데 이 Everycom의 R15와 관련돼서 어, 약간의 어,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래요. 어느 날 동영상 댓글을 보니까 관자님 영상 보고 summer sale에서 저렴하게 구입을 잘 했는데요. 오늘 도착해서 켜봤는데 제 제품은 수평 조절 버튼이 없더라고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수평 조절 버튼? 버튼? 버튼이 뭔가? 프로젝터의 수평을 조절하는 나사를 말씀하시는 건가? 라고 조금 제가 잘못 이해를 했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혹시 이 keystone을 말하는 건가? 아, 라고 좀 약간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었거든요. 어, 그런데 곧이어서 댓글 하나가 더 올라온 거예요. 저도 리뷰 보고 샀는데 keystone이 좌우도 없고 회전도 없고 너무 당황스럽네요. 이러면 안 샀을 텐데. 어, 이거 뭐가 문제가 있구나. 아, 이거 keystone의 좌우 회전이면은 horizontal keystone이랑 rotate 기능이 뭔가 없는 건가? 아, 라고 이제 슬슬 문제가 파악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사면타가 터지는 거죠. Keystone 메뉴에 V calibration만 있고 H calibration과 로테이션이 없습니다. 이번 여름 세일 기간 중에 샀는데 downgrade 모델인 것 같네요. 어, 이거 문제죠. 분명히 제가 R15를 리뷰했을 때는 V calibration, 즉 vertical calibration과 H calibration, 즉 horizontal calibration, 그리고 로테이션 다 있었거든요. 그런데 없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죠. 뭐가 문제냐? 일단 말씀하셨듯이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어, 내가 뭔가 좀 불량품 내지는 뭔가 좀, 좀 떨어지는 제품을 제값 주고 산 건가? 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야, 내가 뭔가 리뷰를 잘못했나? 엉뚱한 걸 리뷰를 했나? 아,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당황을 했어요. 근데 분명히 제가 받은 R15에는 다 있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이때부터 고민이 시작된 겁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 라고 고민을 하는데 제 마음의 소리에서 이런 울림이 울리는 거죠. 야야, 네가 거짓말한 건 아니잖아. 분명히 네가 받은 제품에는 다 있었잖아. 그리고 너는 그대로 리뷰를 했잖아. 거짓말한 거 아니야. 괜찮아. 그리고 그분들이 사셨을 적에 그 기능이 빠진 건 Everycom이 잘못한 거지 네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그리고 너는 이번에 이 프로모션 때문에 뭐 네가 뭐 이득 본 거 있냐? 십 원이라도? 그런 거 없어. 괜찮아. 그냥 가만히 있어. 문제가 있으면은 그냥 Everycom이랑 그분들이랑 상의하라고 해. 하지만 또 제 마음속에선 또 이런 마음의 울림도 있었죠. 야, 그래도 네 리뷰를 보고 너를 믿고 산 사람들인데 그렇게 싹 입 씻으면 되냐? 야, 그러지 마. 네가 리뷰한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좀 책임감을 느껴야 되는 건 아니냐? 네가 물어주진 않더라도 최소한 Everycom한테 이런 문제가 있다, 요즘 구매자들이 이런 얘기가 들어왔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뭔가 대책을 세워달라고 얘기는 해봐야 되는 것 아니냐? 아, 갈등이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고민 고민하다가 핸드폰을 집어들었죠. Everycom 담당자한테 문자를 보내게 됩니다. 아, 최근에 시청자분 중에 이제 세 분이 이 R15와 관련돼서 H calibration과 rotate 기능이 빠졌다고 한다. 맞아? 정말 네가 뺀 거 맞니? 아, 라고 살짝 문제를 좀 제기를 했어요. 사실 이걸 보내면서도 아, 이렇게 보냈는데 넌 신경 꺼, 이건 우리 문제야, 뭐 이래버리면 참 머쓱해지잖아요. 그렇다고 그거를 아, 제가 연락해봤는데요, 너는 신경 끄래요, 뭐, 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도 좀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야, 이거 내가 좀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건 아닌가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정말 거짓말같이 제가 메시지를 보낸 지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답장이 왔어요. 뭐라고 왔냐? 어, 저는 여기서 약간 좀 감동도 받았어요. 어, 그래. 진짜 미안해. 어, 내가 방금 전에 공장에다가 확인을 해봤거든? 어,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에서 마더보드랑 반도체 칩이 되게 부족하대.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R15의 마더보드도 결국은 부족하게 된 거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장에서는 마더보드를 딴 걸로 교체를 했다네. 근데 교체한 마더보드에는 H calibration이랑 rotate 기능이 빠져있대요. 딴 거는 다 똑같아. 근데 딱 그 둘만 빠져있다는 거야. 진짜 미안해. 이거 내가 방금 전에 알았어. 근데 실제로 그러냐? 예, 실제로 그렇죠. 예, 요즘 그 반도체 대란이라잖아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는 자동차 업계에서 문제가 됐었는데, 그래서 막 자동차 공장 쓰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동차를 넘어가지고 스마트폰이나 각종 전자기기까지 지금 난리라는 거예요. 이 전 세계의 반도체가 지금 부족하다는 거예요. 어, 그래. 근데 나도 이걸 들어서 알고는 있지. 아, 이런 사정이 있군.
어쨌든 이렇게 답장을 주니까는 내심 좀 다행이다 싶기도 하면서 또 고맙기도 하면서 그랬는데 연달아서 또 오는 거예요. 야, 나 진짜 미안해. 나 정말 널 이걸 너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나 공장이랑 싸웠잖아. 자, 지금 구매자들이 이 문제를 제기했단 말이지. 내가 이 Everycom 오피셜 스토어의 책임자로서 말하는데 나 진짜 전에는 몰랐어. 왜냐면 그 공장에서 나한테 사전에 얘기를 해주지 않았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한테 제때 얘기를 못 해줬네. 아, 이게 참 날 부끄럽게 하네 진짜. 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세 명이 문제를 제기를 했다고? 내가 그 세 분을 찾아서 그분들한테 설명을 할게. 그리고 네 R15 리뷰 비디오에다가 지금은 수직 keystone만 된다고 코멘트 좀 해줄래? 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야, 이걸 보면은 사실 좀 그렇잖아요. 아, 진짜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라고 이렇게 사과를 하는 경우가 사실은 좀 흔치 않은데, 그냥 막, 아, 우리는 최선을 다했지만 어쩌고 뭐, 뭐 <laughs> 이렇게 되기가 쉬운데, 어, 이렇게 딱 대놓고, 아, 사과한다, 미안하다, 내가 진작에 알려줬어야 됐는데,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어, 살짝, 어, 얘는 참 고객한테 참 진실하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저한테, 야, 네 리뷰에도 지금은 수직 keystone만 된다고 네 시청자들한테 좀 알려줘 라고 또 말까지 한다 이거죠. 그래서 어, 기특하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가 또 더 온 거예요. 야, 아, 내가 진짜 너한테 미안한 거는 혹시라도 네가 네 구독자들이나 시청자들을 속였다고 그분들이 생각을 하실까 봐 그게 진짜 난 걱정이 되네. 야, 걱정하지 마. 이거는 정말 우리가 부주의해서 그런 거니까 너는 정말 걱정하지 마. 혹시 나중에라도 이런 일이 또 생기면은 정말 내가 반드시 너한테 미리 예, 알려줄게. 우리의 이런 충실한 마음을 넌 의심 안 해도 돼. 내가 진짜 그 분 문제점을 제기한 그 세 분들을 내가 꼭 찾아가지고 관자 너는 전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고 내가 꼭 설명할게. 걱정하지 마. 라고 예, 저까지 이렇게 케어를 하는 예, 그런 메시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참 마음에 드네. 아, 사람 괜찮네. 누군지 몰라도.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 그럼 이 정도라면은 내가, 야, 그러면 이 세 분뿐만 아니라 우리 이 잡스런 리뷰를 시청을 하고 실제로 R15를 구매를 한 우리 관자 패밀리들에 대한 좀 종합적인 대책을 좀 얘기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래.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고맙다, 야. 아, 그런데 그럼 이 세 분뿐만 아니라 내 비디오를 보고 구매를 한 모든 이 잡스런 리뷰의 관자 패밀리들한테 좀 대책을 좀 내놔야 되지 않겠냐? 아, 라고 얘기를 좀 해봤어요. 어, 그랬더니 네, 세 가지의 대책을 내놨습니다.
그 첫 번째는 환불이 가능하답니다. 즉 구월 육일 이전에 주문을 해서 알 십오를 구매한 관자 패밀리들은 혹시 환불을 원하면 예, 전액 환불을 해주겠다. 그럼 이제 물품을 돌려줘야 될 거잖아요. 그럼 그 반송비도 무료로 해줄게. 사실 이게 그렇잖아요. 이 국제 배송이기 때문에 배송료가 분명히 <laughs> 비싸거든요. 그런데 그 환불을 해주더라도 대신 배송료는 공제입니다. 이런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런데 아니야, 우리 배송료도 우리가 무료로 해주고 환불도 다 해줄게. 원하신다면 이라는 대책을 예, 하나를 제시를 했습니다. 즉 알 십오를 구매한 우리 관자 패밀리 중에 아, 나 이 중국 애들 못 믿겠네. 아, 난 그냥 이거 환불하고, 어, 좀 다른 걸 살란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환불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책은요. 혹시 원하시면은 다른 제품으로 교환도 가능해. 그렇죠. 알 십오가 왠지 좀 찜찜하다 라고 하면은 뭐 다른 최신형인 와이지 육이오라든가 아니면 다른 모델로 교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좋죠. 물론 차액이 있으면 그 차액은 이제 지불을 해 주셔야 되겠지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그 구매자가 환불이나 교환을 원치 않으시고 그냥 쓰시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럼 우리가 삼 달러를, 예, refund를 해줄게 라고 하네요. 예, 삼 달러. 근데 삼 달러면은 뭐 꼴-, 꼴랑, 예, 뭐 한 삼천육백 원인데요. 이게 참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이 제품 하나 팔 때마다 버-, 버는 마진이 삼 달러야. <laughs> 그죠? 뭐 흔히 말하는 그 손해를 보면서 팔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야, 어쩔 수 없이 삼 달러로 <laughs> 좀 봐줘라. <laughs> 아, 그렇군요. 알 십오 한 대를 팔 때마다 삼 달러가 남는군요. 아, 조금 그러네요. 어, 저는 그래도 한 몇만 원 남을 줄 알았는데 안 그렇군요. 아, 하긴 이때가 좀 서머 세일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낮은 가격에 나왔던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 사셨던 분들은 상당히 이득을 보고 사셨던 건데 그걸 다시 환불을 하자니 그 난감했겠죠. 어쨌든 Summer sale 때 알 십오를 한 대 팔 때마다 남는 이익이 삼 달러밖에 안 됐답니다. 근데 난 Everycom 얘네들도 참 불쌍하다 생각이 드는 게 이걸 환불을 하면 결국은 여기에 대해서 이 책임은 공장에 있으니까 공장이 Everycom한테 얘기도 안 하고 지네 맘대로 이렇게 마더보드를 교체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뭐 논리적으로는 Everycom이 공장한테 야, 너 네가 이렇게 우리 허락도 안 받고 알려주지도 않고 막 바꿔가지고 우리가 손해를 봤잖아. 그러니까 너 이거 보상해줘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품 제조사가 갑인가 봐요. 예, 가격은 절대 떨어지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Everycom이 중간에서 혼자 손해를 온팡 뒤집어 쓴 꼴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수급이 좀 그 모자란 그런 현상 때문인지 몰라도 올해 말 정도에는 대부분의 프로젝터의 가격이 오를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프로젝터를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구매를 서두르셔야겠어요. 아마 요 올해 광군제가 거의 마지막 찬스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Everycom에서는 세 번째 옵션으로 그냥 사용하면 수평 keystone이나 아니면 회전 기능 같은 거 없어도 괜찮아. 그냥 우리 집에 그냥 가운데 놓고 쓸 건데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삼 달러를 환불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모든 혜택은 다 관자 패밀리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관자 패밀리들인지를 어떻게 하냐고요? 구매할 때 판매자에게 보내는 메시지에다가 관자라고 쓰라고 하-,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관자라고 쓰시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혜택입니다. 이럴 땐 제가 좀 뿌듯하죠. 어쨌든 사신 분들은 평소보다 더 좀 더 혜택을 보고 사셨는데 거기에 대한 일종의 이것도 애프터 서비스인 거잖아요. 애프터 서비스까지 확실하게 받으실 수 있고, 이런 걸 보면은 뭐 제가 중간에서 뭐 얻는 건 하나도 없어도 제가 마음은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예, 보람입니다. 자, 여태까지는 알 십오를 지난 여름 세일 때 구매하셨던 분들에 관한 얘기고요. 이제는 알 십오, 어, 괜찮은가 보지? 어, 그럼 나도 한번 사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마더보드랑 반도체 칩의 수급이 안 좋은 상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keystone도 수직 keystone만 되고 수평 keystone이나 회전이 좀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당분간은 좀 지속이 되나 봐요. 어, 그리고 한 시월 경에나 이제 복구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시월 정도에 나오는 알 십오부터는 다시 예전처럼 H calibration이나 rotate 기능이 들어간 버전이 다시 출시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나오게 되면 저한테 반드시 미리 알려주겠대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 유튜브의 커뮤니티 기능을 통해 가지고 포스팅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즉 시월경에 반도체 수급이 조금 나아져 가지고 원래의 기능이 다 탑재가 된 프로젝터를 판매할 때까지는 당분간은 수직 keystone 기능만 있는 알 십오를 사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 기능 자체 크게 신경을 안 쓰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아닌데? 라시는 분은 시월 정도까지 제가 따로 공지를 드릴 때까지는 알 십오의 구매를 잠정적으로 좀 홀딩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걸 이제 겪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여태까지 많은 제품들을 리뷰를 해왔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더블유자코 씨쓰리 같은 경우에는 벌써 리뷰한 지 일 년도 넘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이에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모르는 뭐 제품의 스펙이 좀 변했을 수도 있고 기능이 뭐 변했을 수도 있고 뭐 좋은 방향으로 변했을지 나쁜 방향으로 변했을지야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리뷰를 했었던 그 당시와 지금의 상황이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옛날에 그때의 당시의 상황을 가지고 리뷰를 했던 그 동영상을 보면 지금과는 맞지 않는 얘기를 제가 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제 옛날 리뷰 영상을 보시고 구매를 참고하실 때에는 현재 상황이 어떤지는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겠다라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그 트래킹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그리고 특히나 예전에 이제 더블유제트코 씨 쓰리 같은 경우엔 펌웨어 업데이트에 관해서 제가 두 번 정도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현재는 이 펌웨어는 유효하지 않은 펌웨어죠. 지금 현재는 최신 펌웨어가 또 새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온라인을 통해서 이미 배포가 되었고 그걸 뭐 업데이트 하신 분들이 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때 배포한 펌웨어들은 현재는 유효하지 않은 펌웨어이거든요. 그래서 이 펌웨어 업데이트에 관한 얘기는 그냥 역사적인 기록으로서의 가치를 두고 남겨놓은 것이지 현재 이 펌웨어가 그대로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최근에 더블유제트코 씨 쓰리를 구매하신 분이라면 최신 펌웨어가 적용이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옛날 펌웨어를 설치를 하면 오히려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야, 그럼 이걸 지우면 되는 것도 아니냐? 아, 근데 그렇잖아요. 제, 제 딴에는 나, 나름 애써서 <laughs> 만들었고, 그리고 그때 그 당시의 펌웨어가 어떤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들도 설명을 드리고, 뭐 이런 나름의 컨텐츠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남겨는 두고 있는데, 제가 뭐 고정 댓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아, 현재는 유효하지 않다라는 내용을 업데이트를 해놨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거는 좀 유념을 해 두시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때는 맞고, 아, 지금은 틀린 상황이 될 수 있다, 아, 라는 겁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지난 여름 세일 기간 동안에 R15를 구매하셨던 분들, 예, Everycom 쪽에서 제공을 한 세 가지 옵션이 있다고 했죠. 그 옵션에 따라서 잘 판단을 하셔서, 예, 끝까지 혜택을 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컨텐츠도 좀 유익하다, 괜찮았다, 아, 그래도 뭐 그냥 단순 리뷰어로서의 역할이 아니라 중간에 중재자의 역할도 하고 있구나, 너 기특하네. 음, 아니면 아, 나는 뭐 별로 이득 본 것도 없고 관심도 없었지만 다른 보통 리뷰어들이랑은 넌 좀 다른 것 같긴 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너?
관자.